세계인의 스포츠 축제 평창 동계올림픽. 이번 올림픽은 남북이 함께 참여한다는 점에서 평화올림픽으로 의미가 깊은데요. 남북이 화합하는 이 모습을 누구보다 기다려왔던 사람이 있습니다. 바로 우리나라 최초로 디엠지를 촬영했던 사진작가 최병관 씨입니다. 인천의 한 아파트.
한 꼭지 찍어도 괜찮아.
이곳은 디엠지 작가로 잘 알려진 사진작가 최병관 씨의 작업실입니다. 우리에게 최병관 작가가 꼭 보여주고 싶은 것이 있다는데요.
다섯 대째인데 고장나고 못 쓸 정도면은 이걸로 찍고 기계식 카메라인데 이게
디엠지를 촬영할 때 사용했던 아날로그 카메라입니다.
그러면 지금 여기 옆에 있는 박스들은 다 그 지금 현재 이 필름으로, 이 카메라로.
그래 그래 그렇지. 다 이게 다 그렇게 찍은 거고, 그 다음에 필름도 이렇게 많이 사놓고 이제는 안 찍지.
디지털 카메라가 주류가 된 지금 한 보따리나 되는 필름은 추억의 소품이 된 지 오랜데요. 하지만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디엠지를 촬영했던 필름 원본들은 마치 훈장처럼 한쪽 벽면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.
어, 육군사관학교 개교 오십 주년에 작가로 선정이 돼가지고 일 년 한 십 개월을 육사내를 사진을 찍어서 전시를 하고 책을 만들었어요. 그게 김희상 그 인사참모부장님이, 난 전혀 모르는 분인데 전화가 왔어요. 비무장지대가 하나도 거기에 대한 기록도 없고 우리 땅이면서도, 그렇죠. 비무장지대는 그 유엔사 관할이잖아요. 그리고 그 백오십오 마일에다가 폭이 사 킬로미터인데 이 킬로미터씩 또 남북으로 쪼개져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걸 에, 좀 기록으로, 사진 기록으로 남겨보는 게 어떻겠냐, 딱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이게 깜짝 놀랐어요.
우연하게 찾아왔지만 사실 굉장히 의미 있는 기회였습니다. 오랜 세월 인간들이 총부리를 겨누며 서로를 감시하는 동안 디엠지에는 결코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자연이 오롯이 보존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.
제가 한 육 년을 디엠지 사진을 찍어왔는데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군대 생활 세 번을 온 거래요. 한 사단, 두 사단을 쭉 다니면서 그때 번개불처럼 생각이 난 게, 아, 평화다. 이 땅에 두 번 다시 전쟁이 일어나면 안 되겠다는 거를 스스로 느꼈고, 그 다음에 거기는 그 죽음의 땅이었잖아요. 그냥 뭐 민둥산 이런 게. 그런데 그 자연이 그렇게 아름답게 잘 반세기가 지나도록 잘 자랐고 태어나고 보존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. 철모에 피어난 그 야생화를 보면서 많이 울었어요. 아, 이 국군이 죽어서 다시 들꽃으로 피어났구나. 한이 맺혀서. 이 전쟁은 어떤 그 사람들한테만 슬픔을 남기는 게 아니고 이 생물, 심지어는 무생물한테까지 이런 슬픔을 남기는구나.
긴장으로 가득 찬 휴전선을 세 번이나 왕복하며 어찌 힘든 일이 없었을까요?
자, 이 친구가 참 그 무전병인데 비무장지 들어갈 땐 꼭 따라다녀요.
음, 음,
그런데 내가 소변 보는 것까지 다 보고를 해. 그래서 내가 뭐, 야, 난 자존심 상한다. 그런 거는 보고자 않으면 안 되냐? 안 된대. <laughs> 왜냐면 이 안에서는 조금만 넘어가면 북한이거든. 그러니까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를 하는 거야. 이게 이제 대형으로 장미식으로 사 미터를 걸려있는
하지만 꾸밈없이 디엠지를 표현한 그의 작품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.
필름 카메라를 땐 필터도 안 쓰고, 음. 그리고 이 후보정 일체 안 하고, 지금도 마찬가지야. 후보정을 일체 안 해. 뭐 트리밍이라든가. 그게 내 사진의 특징이에요.
지난 이천십 년 뉴욕 유엔 본부에서 사진전을 개최한 것도 디엠지가 전하는 평화의 메시지를 세계인들에게 전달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.
한 권의 사진책에 유엔 회원국과 한국전쟁에 참전한 모든 나라의 군인들에게 한반도 평화를 위한 나의 간절한 소망을 담아 바치자고 한다. 난 그렇게 생각해요. 물론 개인전이지만 개인을 위한 전시가 아니다. 이거는 정말 이 어떤 문화, 예술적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감동을 줌으로써 그게 그, 이, 큰 효과가 있을 수 있다. 그런 의미로 그 전시를 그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죠.
현재 최병관 작가의 전시는 강릉 시립미술관에서 특별 전시 중입니다. 최병관 작가가 이번 전시에 꼭 초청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습니다.
외국인들이 특히 북한 사람들이 와서 봤으면 좋겠어요. 정말이에요. 거기 이제 사진에는 폭력적이거나 전투적인 게 없거든, 사실. 그거는 이제 작가의 이 마음이 사진에 담기, 담기는 거예요. 예? 그걸 뭐 인위적으로 하거나 뭐 조작을 한 게 아니니까.
최병관 작가의 디엠지 사진작품에 나타난 평화에 대한 갈망, 그리고 평창 동계올림픽에 깃든 남북 화합의 실마리. 통일에 대한 우리들의 염원이 올해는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